네, 안녕하세요. SK 주주 및 예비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만프로입니다. 자, 이 이십이 년부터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이렇다 할 대응도 못하고 아직까지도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을 수밖에 없는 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분들, 자, 작년 일월을 기점으로 이렇게 쌍바닥 패턴이 나오면서 주가를 우상향해가는 모습을 보이다 다시 이런 하락으로 인해서 많은 공포에 이렇게 시달렸을 텐데, 이 작년 시월을 기점으로 다시 한번 쌍바닥 패턴이 나오면서 주가가 점차적으로 우상향을 해가며 이제 하락이 끝났음을 만천하에 알렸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 정부의 주가 부양 정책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그 상승에 탄력을 받았죠. 자, 그래서 어, 주가 부양 정책이라는 게 뭐냐? 자, 우리나라 시-, 주식시장에 만연한 코리아 디스카운트 현상을 해소하기 위한 정책으로 이 기업 value-up 예, 프로그램이라고도 합니다. 즉, 이 기업의 가치를 올릴 주가 부양 정책으로 이 주가가 이렇게 저평가된 이유를 확인하고 분석해서 대응 전략을 마련하는 취지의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정책은 이 투자자들에게 기업 가치를 제고하려는 움직임, 그리고 이 미흡한 주주 환원 정책, 그리고 취약한 지배 구조를 개선해 나가는, 나아가서 이렇게 저평가된 주가를 재평가해서 이 적정 주가로 이제 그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의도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SK 같은 경우에는 지주사라 이 자회사로부터 배당 확대, 그리고 이 자회사의 기업 가치가 올라가면서 이 지주사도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의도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긍정적인 평가가 어, 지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세력은 과연 어떤 움직임을 보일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을지 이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에 좀 더 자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그 전에 폴라리스 오피스, 이 시노펙스처럼 오백 퍼센트, 막 천 퍼센트씩 상승을 주도하는 종목들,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미리미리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이렇게 올라타는 매매가 아니라 이런 곳에서 사놓고 여유롭게 기다리면서 이런 모든 상승분을 가져갈 수 있는, 그리고 이런 눌림이 나올 때도 타격 하나 입지 않는 그런 매매 하고 싶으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히 이 종목처럼 엄청난 대시세를 이끌며 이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씩 상승을 주도할 종목들 미리미리 이 상승이 나오기 전 이런 바닥 구간에 횡보하고 있는 자리에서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를 이용해 남들보다 먼저 매수 타점 잡고 진입할 수 있는 방법 전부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엄청난 상승이 나온 종목들, 시노펙스, 폴라리스 오피스, 포스코 디엑스처럼 이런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 공통점을 한번 찾아보시면 이렇게 바닥 구간에 검정색 다이아가 여러 번 나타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이거는 제가 세력의 매집 신호를 추적해서 만든 지표인데, 이 지표는 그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물량이 들어올 때마다 자동적으로 찍어주는 지표이고, 이 다이아가 나와줄 때마다 매수 타점 잡고 진입을 하신다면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동일한 가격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굳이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동일할 필요가 없는 게, 우리는 이 주가를 상승시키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주가 바닥 구간에 있을 때 검은색 다이아가 등장을 해주면 그때 매수하고 기다리기만 하면은 오히려 이렇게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매집을 해나가는 이제 세력들보다 더 낮은 평단을 형성할 수 있으면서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만 있으면 이런 대시세가 나오기 전 미리미리 매수를 해서 기다리면 매수하기 굉장히 쉽기 때문에 제 채널 이렇게 구독해 주시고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 매수가, 목표가 잡아서 문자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말로만 하면 믿기 어려우시기 때문에 제가 실제로 문자 보내드린 내용 한번 확인해 보면서 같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제가 문자 받아라고 해가지고 구독자님들에게 실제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 사이트이고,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도 네, 확인이 되는 사이트입니다. 문자 보내드린 날짜 먼저 확인을 해보시면 이십삼 년 시월 이십육일 보내드린 거 확인되고 있고, 이게 화면이 잘 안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문자 보내드린 날짜 먼저 확인을 해주시고, 만프로 추천주, 이 종목명, 그 매수가, 손절가, 목표가까지 이렇게 모두 설계해서 보내드렸고, 총 삼백이십일 분께서 받아보셨습니다. 그리고 제 번호 확인해 보시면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 동일한 번호인 거 확인되시죠? 그럼 이게 실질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지 그것도 같이 확인을 도와드릴 텐데, 보시면 이제 시월 이십육일 날 시노펙스라는 종목 제가 보내드린 것처럼 동일한 종목 확인되고 있고, 문자에는 삼천사백 원부터 삼천육백 원 사이에서 매수를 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시가, 호가, 저가, 종가 이렇게 모두 확인해 봤을 때 이 삼천사백 원에서 삼천육백 원 사이에서 이렇게 주가가 형성되어 있는 게 확인되고 있고, 그러면 이날 제가 보내드린 문자 받아보시고 매매를 하셨다면 그날부터 이렇게 우상향해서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도달하고 오히려 더 높은 주가를 형성했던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날 문자 보내드린 거 받아보시고 매매하셨던 분들, 이 본인 일 이렇게 하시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다 챙겨 가셨어요. 이런 천문학적인 수익 여러분들도 이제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이 삼백이십일 분의 구독자분들 저에게 돈 내고 리딩 받고 있는 걸까요? 아닙니다. 그냥 지인이라서 아니면 특별한 혜택이 있는가? 아, 이거 둘 다 아닙니다. 이분들 그냥 제 채널 아래 보이는 이 구독 버튼 요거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상단에 있는 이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 이 번호로 만이라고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그게 다예요. 정말 별거 없습니다. 전 여러분들에게 이 돈을 요구하지도 않고요. 뭔가 특별한 요구를 하지도 않습니다. 이 단지 이 유튜브로서 제 채널을 성장시키고 싶은 마음 이거 하나로 이 저를 조금만 도와주신 분들에게 그 보답으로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대시세를 만들어내는 종목들 미리미리 매수해서 기다릴 수 있도록 제가 한 달에 한 번 딱 한 통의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여러분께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 이 번호로 문자 한번 보내주시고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 받아보신 다음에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시 SK 이야기를 해보자면 이 주주환원 정책으로 이 자회사의 자사주가 소각이 되게 되면은 유통 주식수가 줄어들게 되겠죠. 그러면서 이제 주당 가치는 이렇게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이 자회사의 주당 가치가 올라가게 된다 하면은 지주회사 에스케이의 가치도 이렇게 같이 상승을 하게 되면서 긍정적인 영향을 주게 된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주가 부양 정책의 구체적인 내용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이 주가는 더 상승할 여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SK 하면은 자회사로 이제 SK텔레콤, SK하이닉스 등이 있죠. 특히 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어, 지난해 영업이익이 일조 칠천오백삼십이억으로 뭐 삼 사 통신사 중에서 가장 높은 영업이익을 달성했고, 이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 반도체 불황에도 불구하고 작년 영업이익이 삼천사백오십억 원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렇듯 이런 자회사들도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다, 이런 거죠. 이렇게 자회사들도 성장을 하고 있는데 지주회사인 에스케이는 자회사들의 성장을 발판 삼아 더 올라갈 수가 있다는 거죠. 차트상에서도 지지와 저항을 어느 정도 잘 지켜주면서 이 오십이 주 신고가를 이렇게 갱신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세력이 이제 주가를 관리하면서 들어가고 있다라는 걸 반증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차트를 좀 넓게 확인해 보면은 자, 아직 저가권이에요. 그렇다면 이렇게 성장 가능성이 충분히 많이 보이는 이 종목, 이 종목 저가권에 있을 때 우리는 발빠르게 이렇게 대응을 해서 앞으로 다가올 그런 대시세를 준비해야 한다 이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언제 매수를 해야 하냐 하는 의문이 드실 텐데, 아, 이처럼 주가를 잘 관리하고 있는 종목은 상승이 나오면 조정을 무조건 해주고 다시 상승 나오고 하는 계단식 상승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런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매수 타점을 잡고 진입을 하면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 이 본업도 있으셔서 어, 계속 지켜보기 어려우실 텐데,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계속 지켜보다가 어, 좋은 매수 자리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문자 하나 보내드리겠다 이겁니다. 어, 다만 저도 여러분들의 번호를 알고 있어야 보내드릴 수 있으니 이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이공삼 구오삼삼 번 이 번호로 이 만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매수가, 이렇게 목표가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내드리는 문자 받아보시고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